마치 영적으로는 아, 이제 비전센터를 다 세웠구나라는 생각이 에, 듭니다. 이제 에, 시작입니다. 어, 내가 주도권을 내려놓고 어, 하나님께 주도권을 맡겨대기를 축복합니다. 자, 어려울 때는 사실은 에, 영적으로 큰 어떤 면에서는 어려움은 덜합니다. 아, 그러나 일이 잘 될 때, 아, 집안의 평화가 찾아왔을 때, 또 사업도 잘 될 때, 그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한번, 하나님을 좀, 교회를 좀 한번 잘 세워보자. 좋은 마음이죠. 그러면서 한편으로 또 마음이 들어요. 아, 여행도 좀 가야 되겠다. 이게 뭘까? 도대체 이 마음이 어디서 온 것일까? <laughs> 아, 힘들고 어려울 땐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자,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져오는데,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왜 삼만 명의 군사를 모았을까? 이 삼만 명의 군사라는 것은 지난번 전쟁 때 모았던 군사의 숫자입니다. 아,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그런 좋은 마음일까? 뭐 그런 마음이 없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혹시 그 안에 자기 왕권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울의 그 힘을 제압한 상황, 사울의 집안의 어떤 세력을 어느 정도 누른 상황이에요. 혹시 자기의 왕권을 자랑하려는 마음이 그 안에는 있지 않았는가? 이런 제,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우리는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섬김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과시적 섬김이 있다는 거예요. 어, 자기 과시적 봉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늘 주의하시길 축복합니다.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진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왜 자기 과시적 섬김이 있을까요? 이 공동체에 주도, 주도권을 잡으려는 그런 욕심이죠. 가끔 우리는 그런 욕심이 생길 때가 있어요. 어, 뭐 직장에서, 어, 뭐 그거는 어떻게 보면 뭐 사회는 늘 뭐 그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나름대로 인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교회에서 어떤 주도권을 잡으려는 어떤 섬김이 있을 때 이거 굉장히 큰 영적인 공격이 있게 되는 거죠. 당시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 이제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습니다. 이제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이제 뒤에서 이제 언약궤 수레를 뒤에서 몰고 앞에서 아히오가 앞에서 이끕니다. 이제 언약궤를 새 수레에다가 잘 모시는 거죠. 사실은 어, 이것을 레위인이나 제사장이 언약궤를 미고 가야지 수레로 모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맞지 않는 방법이죠. 그때 얼마 지나자 소들이 뜁니다. 뒤에서 웃사가 언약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습니다. 그 일로 어, 이 웃사가 언약궤 곁에서 죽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우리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그렇죠? 나름대로 좋은 섬김이었잖아요. 어, 그래도 언약궤가 이방 지역에 있었는데 이것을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오는데 아, 좀 그거 실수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치실까? 아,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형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예요. 어, 근데 사실은 하나님 가끔 하나님의 법을 어길지라도 그 자비를 베풀 때가 상당히 있습니다. 근데 더 위험했던 것은 뭐냐면 이 다윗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자기 과시적 섬김이 그 안에 있었던 거죠. 그것은 삼만 명의 군사를 동원했다라는 것에서 우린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늘 기도했던 사람이 이때는 기도했다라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숨은 동기를 보십니다. 다윗은 이제 너무 두려웠습니다. 아, 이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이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오벳 에돔의 집에 두게 됩니다. 아, 근데 석 달 후에 어떤 좋은 소문이 들려와요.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 오벳 에돔의 집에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죠. 그때 확신이 듭니다. 아, 언약궤를 다시 모셔오자. 이제 이번에는 율법의 규정대로 어, 어깨에 메고 어, 어깨에 메고 언약궤를 어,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나, 더 나아가 여섯 걸음마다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다윗은 왕복을 벗어버리고 에봇을 입고, 이건 제사장이 입는 옷에 베옷을, 배, 배로 만든 에봇을 입고 온 힘을 다해 춤을 춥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윗은 어떤 심정으로 어, 이렇게 언약궤를 어, 가지고 오고 있는 것일까요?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다윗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까? 하나님 앞에 겸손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요. 어, 다윗 앞에 그 소, 이제 속살이 드러나도록 춤을 췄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도대체 무엇일까? 다윗은 왕이에요. 어, 권위가 대단합니다. 그렇죠? 어, 권세가 대단해요. 근데 속살이 드러나도록 춤을 추고 있어요. 다윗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그것이 많은 백성들에게 어떻게 비춰질는지를 느끼지 못했을까요? 어떤 기업의 회장이 속살이 드러나도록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어릿광대 같은 모습이죠. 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릿광대가 되기로 결정했을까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야. 왜 그랬을까요? 내가 왕이 아니라 주님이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죠. 이제 다윗은 깨달은 거예요. 안 거예요. 하나님이 치시는 이유를 깨달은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뭐냐면 사울은 깨달았어요. 아, 깨닫질 못했어요. 하나, 하나님이 야단을 치실 때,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그것을 깨닫질 못해요. 근데 다윗은 그것을 깨닫습니다. 아, 내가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그리고 즉시 고치는 거죠. 여섯 번마다 어떻게 보면 과할 정도 제사를, 어떻게 보면 과장, 과대하게 표현한 것일 수도 있어요. 왕복을 벗어버리고 베옷을 입고 온 힘을 다해 춤을 추는 거죠. 근데 이제 제사를 드렸어요. 그린 다음에 이제 소박한 잔치를 차려서 백성들과 친밀한 음식 교제를 나눠요. 이것도 사실은 대단한 겸손이에요. 왕이라면 성대한 잔치를 벌여서 고관대작들과 외국의 다른 나라의 아주 왕을 모셔다가 같이 자신의 왕권을 자랑할 텐데 그것이 아니라 아주 소박한 음식을 차려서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집에 돌아오는데 이게 문제 하나 생긴 거예요. 아내 미갈이 이 사울의 딸이기도 하죠. 사울의 사위이죠, 다윗이. 미갈이 돌아온 다윗에게 방탕한 자같이 자기 몸을 드러냈다고 타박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죠. 근데 그 미갈은 다윗의 심정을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뭐냐면 옛날에 제가 군 생활을 한 사 년 했습니다. 사 년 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있죠. 남편은 대대장이고 아내는 연대장. 제가 요즘에도 자세히 가, 잘, 자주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남편이 잘 될 때 여성이 진짜 겸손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남성은 대대장으로서의 자기의 한계를 알고 있어요. 내가 연대장이 될까 안 될까 늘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대대장의 역할을 감당해요. 근데 아내 된 사모님은 그 한계를 몰라요. 그냥 마구 치솟아 오르는 거죠. 이것이 바로 늘 겸손해야 된다라는 거죠. 남편이 진급하시면 아내는 사십 일 금식하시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 마, 마, 미갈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어, 왕의 권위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다라는 거죠. 권위 있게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어, 당신 이제 그만큼 지위에 올랐으면 좀 뻐겨도 돼, 이런 거죠. 아, 교회에서 좀 뻐겨도 돼 이제 당신 그냥 어깨에 좀 힘 좀 주고 다녀. 그걸 안 하니까, 남편이 안 하니까 내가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미갈입니다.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소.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통치자로 세워주셔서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뛸 것이요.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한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소. 그래도 그대가 말한 그 여자든 나를 더욱더 존경할 것이요. 이것이 바로 그 웃사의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다윗의 마음이에요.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는 거 다 알아. 네가 아는 거 나도 다 알아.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앞에 더 낮아져야만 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래야만 내 믿음을 지킬 수가 있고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다는 것을 난 잘 알고 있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어. 나는 더 낮아지고 싶은데 그렇다고 웃통을 다 벗어버릴 수는 없고, 그래서 베옷을 입고 그나마 내가 춤을 추는 것이라오. 그래도 그대가 말한 이 여자들은 나를 더욱더 존경할 거야. 네가 생각한 거하고는 다를 거야. 내가 속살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춤을 추면 오히려 백성들이 나를 더욱더 존경할 거야. 다윗은 웃사의 죽음을 통해 깨달은 것이 무엇이죠? 바로 겸손입니다. 주님 앞에서의 겸손이죠. 여러분들 진짜 겸손하시길 축복합니다. 진짜 잘 될 때, 집안이 좀 편안해질 때 늘 겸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이제 어, 시험 아니면 시험이에요. 이것도 휘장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궤가 마음에 걸렸어요. 아, 나는 좋은 그 백, 백향목 궁전에 살고 있는데, 어, 좋은 마음이죠, 그렇죠? 그 마음이 당연히 걸려야 되죠, 사실. 걸리는 건 좋은 말입니다. 칠 장 일에서 이 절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원수에게서 다윗 왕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으므로 왕은 이제 자기의 왕궁에서 살게 되었다. 하루는 왕이 예언자 나단에게 말하였다. 나는 백향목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휘장 안에 있습니다. 아, 그때 나단에게, 선지자 나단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때 나단이 말합니다. 아, 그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밤에 나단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가운데 임했습니다. 칠 장 오 절 읽겠습니다. 너는 내 종 다윗에게 가서 전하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살 집을 네가 지으려고 하느냐. 이 맥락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 집을 네가 지으려고 하느냐. 어떻게 굉장히 좋은 의도예요, 사실은. 좋은 선한 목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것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해요? 웃기는 거예요, 사실은. 네가 내 집을 지으려고 해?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아, 우리 교회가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와 교회가 이젠 바뀌어야 돼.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하나님 어떤 말, 메시지 주시냐면 네 꼬라지를 알라라는 거예요. 네가 어떤 처지였었는지를 알라는 거예요. 본래 양떼를 따라 다니던 목동 아니었어 너? 그 얘기. 아니, 목동이 내 집을 지어줘? 하나님의 집을 지어줘? 내가 너를 그 목동이었을 때 너를 불러다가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어. 그리고 내가 너에게 백향목 왕궁을 지어주는 하나님이야. 지금까지 다윗은 깜짝 놀란 거야. 내가 내 힘으로 백향목 왕궁을 세워서 내가 왕이 되었다고 잠깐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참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 우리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 꺾이는 시점이 있어요. 근데 그 꺾이는 시점 이전까지는 대단히 영적으로 긴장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우리 집사님이나 권사님들도 어떤 나이가 들어서 꺾이는 시점이 있어요. 근데 꺾이기 전까지가 참 위태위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가 어떤 때냐면 가장 사회적으로는 위치가 높아, 높아지는 때예요. 근데 이제 꺾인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은퇴를 넘어서는 시점이죠. 그때는 이제 꺾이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겸손해지죠. 근데 문제는 그 전이 문제이죠. 내가 내 신앙을 그 전까지 잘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마음을 받으셨어요.
사실 다윗이 좋은 마음이었어 사실은. 그러나 그 생각 자체가 약간 핀트가 안 맞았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 핀트조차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핀트가 언젠가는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잡아주지 않으면 다윗이 무너질 것을, 사울처럼 무너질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작은 숨은 작은 거예요. 아주 미묘한 것이죠. 이것을 오늘도 내가 메시지를 전해도 여러분들 중에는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깨닫지 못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사실은. 한마디로 네가 누구인지를 늘 기억하라 라는 것이죠. 저는 늘 기억합니다. 잘 되든 못 되든 나는 죄인이라는 거, 그리고 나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거, 그리고 나는 그래서 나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는 거, 그리고 내 능력은 진짜 한계가 많다는 것. 왜냐하면 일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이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한계를 느껴요. 사실은 늘 한계를 느껴요. 사실 실제 일하는 사람들은 많은 한계를 느낍니다. 근데 미갈처럼 옆에서 보는 사람은 그 한계를 같이 느끼질 못해요. 잘 되는 것만 보여지죠. 그럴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축복하시며 약속하십니다. 첫째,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두 번째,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에서 편안히 살게 하겠다. 세 번째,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다윗 왕조를 굳건히 세워주겠다. 네 번째, 너희 자식을 후계자로 세워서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세워주겠다. 다섯째, 혹시 그가 잘못을 저질지라도 내가 버리지는 않겠다. 사울처럼 버리지는 않겠다. 칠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이어갈 것이며 네 왕위가 영원히 튼튼하게 서 있을 것이다. 이것은 사실은 어, 앞으로 메시아를 어, 예언하는 말씀이죠. 어, 너의 가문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겠다는 메시지입니다. 칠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제 다 말했습니다. 음, 받은 계시대로 다 얘기를 했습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를 듣자 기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칠 장 십팔 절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성막으로 돌아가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 앉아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 하나님, 내가 누구이며 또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나를 이러한 자리까지 오르게 하셨습니까?
느낌을 보세요. 여기 느껴지는 게 있죠. 다윗이 이제 딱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는 자기가 약간 하나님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해드리게, 해드릴게요, 내가. <laughs> 이런 거예요. 내가 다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께 무릎을 딱 꿇고, 아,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런 자리에 올려주셨습니까? 이 고백을 하는 다윗의 모습인 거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들 늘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을 늘 보잖아요. 이렇게 멀리서 보기 때문에 더 잘 보일 때가 있죠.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근데 몇 년 지났어요. 오 년 지나고 육 년 지나고 칠 년 지나고 아주 겸손하게 진짜 하나님 붙잡고 붙잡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근데 어느덧 이제 하나님을 밑으로 깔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 뭐 좀 해드릴까요? 이거예요. 아, 이제 좀 사업도 좀 되고 장사도 좀 되는데 내가 좀 음, 이번에 좋은 승용차도 샀어요. 근데 하나님, 그랬으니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뭘 좀 도와드릴까요? 뭘 좀 도와드릴까요? 바로 다윗이 바로 그런 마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도 그걸 속죠, 사실은. 이제 봉사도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해줄게요, 이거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늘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꺾일 때까지 좀 참고 기다리세요. 제발 꺾일 때까지 좀 기다리시길, 그때까지만 믿음을 잘 지키세요. 근데 어느덧 이제 나이가 들고 아, 이제 한계를 진짜 느낄 때가 옵니다. 이제 그게 대략 한 육십 정도 돼요, 사실은. 근데 어떻게 보면 육십 대가 그래서 어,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나이예요. 그 전까지는 멋모르고 일하고 멋모르고 출세를 향해서 나아가던 시절이라고 한다면 이제 육십부터가 어떻게 보면 진짜 인생이 돼요. 그 연세대 그 백 세 넘으신 교수님이 하신 그 메시지가 육십 대가 진짜 인생의 시작이다라는 게, 그거는 꺾인 인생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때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 전에 열매 맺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무성한 나무를 세워가는 것이죠. 여러분 착각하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때까지 내 믿음을 잘 지키고 어, 그, 그 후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 되시고, 아, 나는 주의 종이 되는 것이죠. 이제 사실은 어, 다윗은 나이 서른 조금 넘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다윗은 꼭 육십이 넘은 어, 왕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칠 장 십구 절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이것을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시고 주의 종의 집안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이것이 어찌 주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일상적인 방법이시겠습니까? 아, 이것이 아, 너무 감동이라는 거죠. 너무 큰 은혜라는 거예요. 이걸 깨달은 사람의 고백인 것입니다. 어떻게 그 먼 장래일까지 저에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교회 가운데 어떻게 그 니아스만이 아니라 이제 수마트라까지 섬기게 하십니까? 어떻게 그 지구촌 온 땅을 섬기게 하십니까? 그 숭실대학교 제 대학원 학생들을 섬기기까지 하십니까? 놀라운 일이죠, 사실은. 그러나 늘 우리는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의 종을 잘 아시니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크나큰 일을 하시고 또 그것을 이 종에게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냥 딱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하나하나가 너무 감동인 거죠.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는데, 나는 진짜 목동이었는데, 난 진짜 별 볼 일 없는 사람인데, 아, 하나님이 이렇게 높여주시고 그 장래일까지 말씀하시고 이 크나큰 일까지 이 종에게 알려주시니 너무나도 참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개역개정판에 보면 그런즉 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것과 같습니다. 칠 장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우리의 귀로 다 들어보았습니다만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고 주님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크나큰 그분의 그 역사들을 기억해요. 특별히 출애굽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주의 땅을 위에 크게 위에 크고 두려운 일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자기로부터 시작된 그 기도가 점점 확장되어져서 자신의 나라를 생각하게 돼요. 나, 자신의 나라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주님께서 이 백성을 구속하시고 또 세우셔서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왕으로 이 목동이었던 나를 세우셨다니, 이것은 진짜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칠 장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 주의 종과 이 종의 집안에 약속하여 주신 말씀이 영원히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하신 모든 것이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 뜻대로 하시옵소서. 다윗은 드디어 이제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질문하지만 다윗은 지금 왕이에요. 그래도 일국의 왕이에요. 대통령도 엄청난데 지금 당, 이 당시에 왕이라고 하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죠. 삼만 명의 군사를 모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충분히 자기 과시를 할 수 있고 자기 권세를 드러낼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기업, 크리스찬 기업가를 봐요. 성공한 기업가를 보는데 이분들이 중에는 하루에 그 자기 사무실 안에다가 기도 자리를 마련해 놓고 하루 두 시간씩 기도한다고 합니다. 요즘에 보면 크리스찬 기업가들이 더 믿음이 좋은 것을 많이 발견하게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치 그런 거죠. 이 기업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모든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것이 밑바닥에 있던 목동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출세한 왕 다윗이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인 것이죠. 변치 않기를 축복합니다. 잘 되더라도 변치 않기를 원합니다. 잘 되더라도 늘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미갈처럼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의 미갈은 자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다윗이 미갈을 더 이상 쳐다보지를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처럼 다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제발 꺾일 때까지 <laughs> 꺾일 때까지 믿음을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